무공이야?
괜찮아, 하네요.
우리부터 공격하 그럼 나이 들었어.
아이고. 잠깐만요. 네, 플레이할게요. 잠깐만요. 보현이 형 오시면 할게요.
원래 우리 처음 오면은 10,000원 주고 아이스크림 30개 사와요.
플레이. 네. 14초 할게요. 3. 올. 플레이.
캐치 정확하게, 캐치 정확하게.
안녕하세요.
성이 몇 살이야? 저기?
여기 보이시 어떠시오? 50대네 지금 40대. 그러면 바꿔 이제 성훈이가 이쪽으로 가고.
새삼스럽게?
나이스. 형 아이스크림 얘기를 하는데요, 형?
어?
아이스크림 얘기를 하는데?
아이스크림 얘기 갑자기 너무 일찍 왔나? 저 이따 올까 나?
응? 형 신발 신발.
아니 이따 짜고 달라고 이렇게 많네.
엄청나다. 아이고.
이제 시작했네?
아, 이제 시작했어요. 이제 11명 됐어요.
어.
3점 없어요. 플러스 1점이 없어요.
그래?
그냥 다 2점.
그죠.
오.
와. 앞에. 나이스. 형이 저도 뒤로 가면은 빡세시는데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까 링 맞았는데? 안 맞았어요.
안 맞대요.
아까 형이 밑에서요?
나 슛 쐈잖아.
안 맞은 걸 봤는다?
안 맞았나 봐 그럼.
맞았어요?
몰라 몰라.
플레이 플레이.
나 블락으로 봐서 안 맞는 줄 알았는데? 네, 어드밴티지 발동하겠습니다.
아이고. 지겠는데?
아니야, 동점이야.
아니 동점이요?
좀 많이 안 났어.
안 날라가 안 날라가. 와 다시.
상현이 형의 그 대화 저기 형제들? 여기 두 명이야? 게스트?
그런 것 같아요. 게스트 두 명하고 상훈이 친구들 두 명이랑.
아 맞아 맞아 맞아. 상호 친구들. 아 그럼 상호 친구들 있구나 여기는.
이 친구 상훈이 친구 저 통통 친구 17번?
두 명이던데?
네, 한 명은 누군지 모르겠어요.
이라니까 여기?
이 친구인가?
딱 그런 해던데 상호가.
요즘 얼굴 봐도 모르겠어요.
아, 흰색이 다 젊은 팀이네.
아, 흰색이 어린 친구.
그치?
그나마 어린 친구.
응. 상윤이 형 게스트 다른 팀, JDC 이런 다른 팀처럼
투박하지?
치는 게 아니야.
어우, 상훈이.
상훈 지금 가스 아프다고 하던데?
누구?
상훈이요.
왜?
헬스하고 와가지고 처음 했대요.
아. 응?
상체를.
헬스를?
네, 한동안 이제 안 하다가 오랜만에 해서.
아.
아하.
처음이네.
형을 날라갔어.
아, 이거 가운데도 새로운 사람이
가운데?
안 사람 항상 가운데 지금.
네. 지금 상훈이 빼고 흰색은 다 처음 보는.
아, 그래. 저기 지금 공 잡은 사람 우리 옛날 인디 회장님.
아, 저분이에요?
계속 출장 때문에 6월 말이신지 6월 달에 한 번, 7월 달에 두 번 했어요.
어...
못 봤어?
회장이시면 나이 좀 있으신 거 아니에요?
나보다 한 살 많아? 많아.
어, 태아 형이다.
태양하고 주연이 했던데 투표?
어. 나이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태양 자기소개하래요. 자기소개하래요. 네. 아니, 집중할 때.
블락. 자기소개?
아니, 오자마자 자기 나이를 묻고 뭐 하길래 아니, 하래요 저보고. <laughs> 다음 오는 사람 다 해요 이제.
와우.
Good 패스야, good 패스.
홍진영 나이스. 올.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.
나 말해 흰색이래?
응? 모르겠어요. 형 성우경 흰색이요?
야, 너 몇 살인데?
성우경. 아싸, 좋았어.
그거 봐봐.
네가 성우보다 많아?
제가 어려요.
자, 그럼 너 흰색, 내가 검은색.
봐봐 형 자기소개 하랬잖아요. <laughs>
나이가 좀 더 많으면 블랙이에요.
근데 나 검은색 가야 될 것 같아. 지금 좀 있으면 주연을 보잖아.
두현이 형 저보다 하나 위인데.
나보다 어려. 그니까. 거기가 이제 마지막 멤버 아닌가?
두현이 형 오면 좀 나을 건가?
지금
네.
나 이거 딱 잘랐어 지금. <laughs> 벌써 오늘 젊은이들이 많아서 그래요.
내가 젊은 축이라니.
젊은이가
화이트볼.
오우 씨, 웅기 흰색.
그니까요, 형.
영매.
39인데.
그러네, 39. 얘는 44.
내년 40이죠, 형. 이제.
이게 점점 40대보다 많아지고 있어.
뭔 상.
개발은 다 했어?
아니요, 형. <laughs> 아니요.
아직도 안 했어.
일하고 맨날 뭐하고.
앞으로 한 3년 뒤에는 만들 수 있지.
3년씩이나?
안 될 것 같은데 3년도?
할 수 있어요, 형.
그래, 50까지는 만들자.
50이라뇨, 형. <laughs> 지금 10년 넘게 지금.
할 수 있어.
50이면 지금 11년인데.
형, 뭐, 형, 노후 자금 뭐 노후 뭐 대책이에요 이거? 뭐지?
노후 대책으로 사업해야지.
아이고, 잘못.
태아 형 이제 할 거잖아요.
어?
태아 형은 이제 할 거잖아요.
나?
네.
나 하나 만든 거 친구한테 칭찬 받았어.
코칭을 받았다고요?
칭찬, 칭찬.
수고하셨습니다.